아니, 아무도 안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오늘 제 생일이어가지고 이렇게 브이앱을 하게 되었는데 또 뭐 댓글이 한 개밖에 없네? 저 오늘 생일인데
안녕. 이렇게 유나의 마스코트라고 머리 <laughs> 네, 이러고 해주세요.
저는 약간 이거 뭐야? 네.
안녕.
걷다 보면 나를 섹시해질 것 같아서 <laughs> 슬픔이 나를 더
VM 찍고 있어요.
브이앱 찍고 있어요.
예.
나같이 하고 싶어. 아, 이뻐요 언니들. 아!
이 바보가 생일이에요.
맞아요.
지금 이 버전 저희 현재 멤버들의 목소리 버전입니다.
그러네. 제 목소리.
네. 이거 유나예요. 직캠, 직캠. 와우. 와우. 간다. 예. 안녕. 민영. <laughs> 뭐야? 생일인데 기분이 더럽다고요?
아, 아니요.
<laughs> 요즘 나도 보여달래요.
오늘
요즘 나도 보여달래요, 여러분.
요즘 나요?
네. 어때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녕 못해요.
아까 들어올 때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멍 때렸어 이러고 응? 뭐야? 이래서.
아, 연습 중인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쁘네요. 뿌리가 자란 거 빼고.
많이 자라서 요즘
<laughs> 유나양 생일빵.
아까 때렸잖아.
언제 때렸어?
유나 언니 오늘
아까 유나가 생일빵을 되게 크게 맞았어.
생일빵 되게 제대로 당했어. 한 명씩 때리세요. 때려라! <laughs> 때려요, 때려요. <laughs> 때려요.
아까 나 많이 맞았어.
때려요, 때려요.
아까 유나 양이 스피커에 아주 크게 부딪혔죠?
네.
머리
아직도 어지럽대요.
근데
머리에 혹 났어요.
혹 자국 났어. 머리. <laughs>
진짜 엉엉 울었어요. 간만에.
네. 생일인데 너무 슬프게 구슬프게 엉엉 울었어요.
운 거 처음 봤어요. 셀빵.
아까 분명히 때린 것 같은데.
아, 아파. 내 손 때리고 있어 지금.
유정스, 흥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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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흥유정, come on. 유정, come here. 유정, 유정. <laughs> 아, 언니! 거기 연습실 지저분해서 일로 가주세요. <laughs> 우리 연습실 사실 지저분해요, 지금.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유나가 안 보여요.
유나,
예.
생일 축하합니다.
예! 예! 나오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민재 양이 원하시는 사람 직캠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돌려가면서 직캠 주세요.
그냥 우리 보다가.
가까이 가셔도 되고요.
알겠죠?
마음대로 찍기. 마음대로 찍어줬어요. 그러다 한번 셀카 해주셔도 돼요.
No.
셀카 모드 해주셔도 돼요.
No. 한번 갈까요?
네.
이거 뭐야?
귀신춤, 귀신춤.
아, 덥다. 와.
예!
더워요, 더워. 아, 더워요.
저희 요즘 너 어떠셨나요? 와! 너무 신났어요, 저는.
우리 다들 흥 돋아서 쳤어요.
유나 양, 올해의 소원을 말해보세요.
마음대로. 네? 올해 소원이요?
네.
아무 탈 없이 다들 건강하면서 잘 지내기. <laughs>
아멘. <laughs>
<laughs> 덕담을 했어.
여기서 한 명씩 유나 양이 안 보이게.
응. 네, 뭐야 이거? 네.
네. 1등 누구? 나.
유나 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은지입니다.
맞아요, 나가 계세요.
있는데 없는 척 할게요.
왕눈이 은지입니다.
아, 뭐예요? 나가요. 진짜 나가요.
안녕하세요.
네, 진짜 나가요.
저리 가.
유나야.
빨리 나가요. 너 빨리 나가요. 진짜 나가요. 나 여기 네, 진짜 나갔어요.
유나야, 너와 함께 브레이브걸스 멤버가 된 거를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늘 너무 생일 너무 축하하고 너와 함께한 첫 번째 생일 너무 사랑해요.
첫 번째 생일 아니잖아요.
아, 그러네. <laughs> 너와 브걸 데뷔하고 나서 첫 번째 생일이죠.
북어를 하고 나서부터
그 생일 너무 축하해요. 사랑해요.
다음 하실 분.
오글오글해. 맞아.
아무도 오지 않아.
나도 너무 오글오글해. 잘 지내고 있어요, 저희.
아, 나 오늘 화장을 너무 안 해서 가까이 있고 싶지 않아요.
손하트 주세요. 손하트. 마무리하는 거예요.
네.
이거 내가 모자 기증했다고.
그럼 여기서
근데 너 거꾸로 썼다고. 나 뽀로로 뒤에 있다고. <laughs>
아, 그거 그러네. 아, 몰라.
뽀로로 뒤에 있어요.
귀찮으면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비밀.
저 혼자 사무실 왔어요. 제가 오늘 생일이었는데 멤버들이 생일 챙겨준다고 케이크도 켜주고 다 해줬고, 어제 밤에 12시 되자마자 방에 케이크를 켜고 찾아온 거예요. 감수성이 풍부한 편이 아니어서 눈물은 안 흘렸지만 마음으로는 정말 고맙고, 네, 팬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고기 못 먹었어요. 우리 같은 감사해요. 멤버들 사랑합니다. 팬분들도 사랑합니다. 안녕.